이거 이거 던지는 새끼들 나와. 얘 씨발놈. 나와 이 씨발놈들. 나와 이 씨발놈들이야. 나와. 얘 씨발놈들 안 나와? 어? 안 나와? 야. 야, 야, 저, 나, 나가, 우리 반 아니야. 얘 씨발놈아. 야, 나, 나가. 꺼지라고. 꺼지라고. 야, 야, 나가, 나가. 야! 어. 한 대, 아우, 두 대, 어, 세 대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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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나 같으면 뒤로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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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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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얘 개새끼야! 야, 나와, 이 씨발놈아. 옥상으로 올라. 이 씨발놈아. 네가 그렇게 사업을 잘해? 뭐 씨발놈이 더럽노. 더럽노. 약간 빠져 씨발놈들. 이 씨발놈이 정적대로.